이천십이 년 십이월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아리랑은 전 세계에서 다양한 언어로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아리랑이 찬송가에도 수록되어 있는데요. 미국 연합장로교회에서 발간하는 찬송가집 이백구십구 장에 아리랑이 처음 수록된 것은 천구백구십 년입니다. 칼빈대학교의 버트 폴먼 교수는 우연히 아리랑을 듣고 감명을 받았는데요. 이에 아리랑의 영어로 된 가사를 입혀 찬송가 편찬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당시 후보곡만 삼천여 곡이 있어 아리랑이 새로운 찬송가로 실리는 것은 그야말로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전역에서 모인 열두 명의 찬송가 편찬위원들이 만장일치로 아리랑을 찬송가로 택한 것입니다. 이후 찬송집은 수십 년간 여러 번 갱신되었지만 아리랑은 여전히 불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리랑의 언어와 문화가 다른 미국에서도 공감을 얻는 것은 아름다운 멜로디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음악이 지닌 힘이 아닐까 싶은데요. 단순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진 아리랑은 한번 들으면 쉽게 잊혀지지 않는 자랑스러운 우리의 노래입니다. 아리랑의 아름다움은 인공지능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 에이비씨 방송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히트곡을 예상하는 미국의 회사에서 한국의 아리랑과 미국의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비교하였는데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찬송가 중 하나입니다.
It's a beautiful song.
It's such a gorgeous song. What he has done with this gorgeous melody. And the reason the melody works, and then we just go up another step, and then is then there's that wonderful line, and that's why it works so well for singers. It's a gorgeous line. La. That's just, just absolutely brilliant, and what he's done with it.
아리랑이 가진 또 다른 힘은 한 번만 들어도 누구나 기억하기 쉽다는 점입니다. 과거 한국전쟁 당시 한국의 봉사활동을 온 미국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아직도 아리랑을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How could you remember the Arirang?
You know, just like I know my A B C. Ah, da, ah, da, ah, da, dee, oh, ah, da, kogena, mamakanda.
그분들이 부르는 감동적인 아리랑 노래를 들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양